베레타 EBB 핸드건 중엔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CRECESNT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글록 십칠 젠 포 EBB 핸드건에 이은 베레타 M nine EBB 핸드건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무동력 글록 십구 엑스와 십구 젠 파이브를 출시했던 중국의 뮬리팡에서 출시한 제품으로 워낙 이전에 명작들이 많이 출시했던 회사인지라 어느정도 신뢰가 갑니다. 해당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 로스토빅에서 리뷰를 위해 제공받았습니다. 이 제품도 비비탄 컨버전 키트와 함께 출시했는데요. 과연 어떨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매뉴얼과 총 본체, 탄창 한 개와 십일 점 일 볼트 충전기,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미국의 제식권총인 베레타 엠 나인의 외형을 재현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베레타 특유의 디자인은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나일론 슬라이드 버전과 메탈 슬라이드 버전으로 출시했는데요. 저는 메탈 슬라이드 버전을 받았습니다. 풀메탈 버전이 없어서 아쉬울 수도 있지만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는 씨엔씨 알루미늄 하부 프레임이 있어서 풀메탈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만 처음부터 풀메탈 버전으로 판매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후반에 메탈 하부 프레임도 장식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각인도 잘 재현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와 하부 프레임에도 각인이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립 커버에 피에트로 베레타 각인, 탄창 범퍼에도 피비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탄창은 전형적인 수정탄 전동권총의 형상으로 탄창 내부에 배터리가 있어 범퍼 하단의 단자를 통해 충전해줄 수 있습니다. 탄창을 끼우면 삐 소리가 들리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거의 바닥이 되면 삐 소리가 계속 나며 충전 타이밍을 미리 알려줍니다. 작동 중 배터리가 방전되면 내부 기어가 걸려 고장을 야기하며 배터리의 수명에도 큰 영향을 끼치는데 이 부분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슬라이드를 당겨보면 생각보다 장전압이 세다고 느껴지는데요. 그것은 이 제품 자체의 장전압이 센 것도 있지만 슬라이드 특유의 형상 때문에 잡을 수 있는 위치가 한정되어 있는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슬라이드 후퇴거리를 보면 이런 불만은 사라집니다. 현존하는 베레타 전동권총 중 가장 긴 후퇴거리가 구현된 이 제품은 실총의 후퇴거리에는 약간 미치지 못하지만 이 정도면 풀 스트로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싱글 액션과 더블 액션 모두 가능합니다. 하지만 해머를 뒤로 코킹하면 방아쇠도 뒤로 같이 당겨져야 하는데 그것까지는 구현되지 않았네요. 또한 이 제품은 decocking 레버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비록 한쪽뿐이며 안전장치의 기능을 하지는 못하지만 decocking 레버를 조작할 수 있는 전동권총은 이 제품이 유일합니다. 장전을 한 뒤 방아쇠를 당겨보면 슬라이드가 왕복하는 EBB gimmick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를 사용하고 메탈 슬라이드가 적용되어 느껴지는 반동이 기존 전동권총보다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베레타 엠 나인은 태생적으로 슬라이드의 무게가 가벼워 가스건도 반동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 편인데 이 제품은 베레타 M nine 가스건에 거의 근접한 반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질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나일론 재질의 하부 리시버와 그립 커버, 내부의 chamber와 실린더를 제외하고 모두 금속입니다. 슬라이드는 씨엔씨 가공된 알루미늄 합금이고 아웃 배럴과 recoil spring guide, decocking 레버, 해머, 분해 레버, 방아쇠, 슬라이드 stopper, 탄창 멈치, 리시버 하우징은 아연 합금, 기어는 스틸로 메탈 부품이 다수 포함되어 내구성은 좋아 보입니다. 또한 슬라이드 스톱에 걸리는 노치에 따로 보강이 되어 있어 당연히 스틸 부품일 줄 알았는데 자석이 안 붙는 걸로 봐서는 아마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대부분이 금속으로 이루어져 무게는 칠백삼십삼 그램 나옵니다. 한 손으로 들어보면 상당히 묵직하네요. 이 제품은 수정탄을 발사하는 제품이지만 로스토빅에서 출시한 비비탄 컨버전 키트를 장착하면 비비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컨버전 과정은 영상 끝부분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비비탄 컨버전 키트와 씨엔씨 알루미늄 하부 리시버를 장착해 주었는데요. 하부 프레임의 교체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확실히 풀 메탈로 만드니 차가운 금속의 느낌이 더 잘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무게도 칠백팔십구 그램으로 약 오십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습니다. 그럼 비비탄을 넣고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여러 명작을 출시한 밀리팡의 베레타 M nine EBB handgun을 살펴보고 비비탄 컨버전까지 해봤는데요. 메탈 슬라이드가 적용되어 강한 반동으로 손맛이 정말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수정탄만 사용할 수 있었으면 뭔가 아쉬운 제품이 될 뻔했는데 비비탄 컨버전이 가능해져 메리트가 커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비탄 컨버전 과정을 보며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비비탄 컨버전 키트의 구성으로는 황동 이너 배럴과 비비탄을 물어줄 실리콘 튜브, 탄창 내부에 장착하는 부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탄창 범퍼를 분리한 뒤 탄창이 박혀있는 핀을 하나 제거하고 배터리를 빼줍니다. 그러면 내부의 스프링과 탄밀대를 분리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트를 내부에 넣어줍니다. 따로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장착할 수 있으며 해당 부품이 출력물이라 탄밀대의 부드러운 작동을 위해서는 윤활제를 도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탄밀대의 양쪽에 접착해 조작을 쉽게 해주는 작은 부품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저는 이 부품이 없어도 조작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따로 접착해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가락이 두꺼우신 분들은 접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립해주면 탄창은 컨버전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inner barrel을 장착해보겠습니다. 먼저 분해를 해줘야 합니다. 분해 레버를 내리고 슬라이드를 앞으로 밀면 상하부가 분리됩니다. Recoil 스프링 가이드 제거까지만 하고 inner barrel을 장착해주겠습니다. Inner barrel 앞부분에 셀로판 테이프를 한 바퀴 감고 실리콘 튜브가 있는 부분이 chamber를 향하게 넣어줍니다. Chamber 방향에서 봤을 때 적절한 위치까지 들어왔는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분해의 역순으로 조립하면 비비탄 컨버전이 끝납니다.